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찬스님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예쁜 이렇게 의상을, 샤랄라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?
찬원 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 주고 맞췄습니다.
의상을요?
네.
이야, 세 분이?
네.
저도 함께 할 거 그랬는데 너무 예쁘네요. 다음에 꼭 좀 같이 좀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
우리 찬스님은 속눈썹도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데요?
여기 온다고 붙여서 돈 좀 썼습니다.
그러신 것 같아요. 여태 본 속눈썹 중에 상당히 깁니다. 길이가.
네, 돈 많이 썼습니다.
<laughs> 우리 찬스님 오늘 지금 날이 더운데 우리 오늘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요.
네.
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거리두기 화이팅!
거리두기 화이팅! 거리두기 화이팅!
응원 살짝 뭐 있을까요?
이찬원 사랑합니다.
이찬원 사랑합니다. 그 어제 갑자기 생긴 거 오내연사. 오내연사. 오내연사.
오내연사.
감사합니다. 우! 야, 치마 너무 아름다워요, 진짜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웨이브가 장난 아니셔, 우리 찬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, 우리 찬스님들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예쁜 이렇게 의상을, 샤랄라 의상을 입고 오셨어요?
찬원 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 주고 맞췄습니다.
의상을요?
네.
이야, 세 분이?
네.
저도 함께 할 거 그랬는데 너무 예쁘네요. 다음에 꼭 좀 같이 좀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
알겠습니다.
우리 찬스님은 속눈썹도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데요?
여기 온다고 붙여서 돈 좀 썼습니다.
그러신 것 같아요. 여태 본 속눈썹 중에 상당히 깁니다. 길이가.
네, 돈 많이 썼습니다.
<laughs> 우리 찬스님 오늘 지금 날이 더운데 우리 오늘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요.
네.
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거리두기 화이팅!
거리두기 화이팅! 거리두기 화이팅!
응원 살짝 뭐 있을까요?
이찬원 사랑합니다.
이찬원 사랑합니다. 그 어제 갑자기 생긴 거 오내연사. 오내연사.
오내연사.
오내연사.
오내연사.
감사합니다. 우! 야, 치마 너무 아름다워요, 진짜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웨이브가 장난 아니셔, 우리 찬스. <laughs>
찬원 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 주고 맞췄습니다.
의상을요?
네.
이야, 세 분이?
네.
저도 함께 할 거 그랬는데 너무 예쁘네요. 다음에 꼭 좀 같이 좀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우리 찬스님 오늘 지금 날이 더운데 우리 오늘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요.
네.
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거리두기 화이팅!
거리두기 화이팅! 거리두기 화이팅!
응원 살짝 뭐 있을까요?
이찬원 사랑합니다.
이찬원 사랑합니다. 그 어제 갑자기 생긴 거 오내연사. 오내연사.
오내연사.
오내연사.
오내연사.
감사합니다. 우! 야, 치마 너무 아름다워요, 진짜. 오, 감사합니다. 오, 웨이브가 장난 아니셔, 우리 찬스. <laughs>